자, 일어나서 어, <clears throat> 유산균, 비타민C, 메나본, 그 다음에 어, 인버터스, 라이프, 그 다음에 바이탈, 장, 장 점막 만들어주는 거고요. 메나시, 이거는 위점막 만들어주는 거고, 오메가쓰리, 이거는 다 아시죠? 네. 이렇게 해가지고 <coughs> 파이토클렌징, 비트베리, 어, 트루피오는 지금 떨어져서 트루피오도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임팩트 플러스 이렇게 어, 해서 이렇게 넣어서 물 오백에 이렇게 주스 해가지고 먹으면서 예, 검사하러 가겠습니다. 예, 이따가 검사하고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